안부수가 뭐, 뭐, 뭐 건물 이름이냐 뭐냐고 하는데 아이고, 내가 이거 수없이 얘기했는데 이게 그렇게 어렵다.
사람이
근데 수도 없이 얘기를 했거든. 안부수라는 사람을 내가 얼마나 설명을 많이 했냐.
뭐 합수부 이런 것처럼.
아, 사람 이름, 사람 이름인데, 예, 이 사람은 경기도랑도 관련이
<laughs> 예, 안 부자 숫자.
음.
있고 쌍방울이랑도 관련이 있고 북한이랑도 관련이 있어. 음. 그래서 검찰은 이 사람의 진술이 매우 중요해서 음. 이 사람을 회유해가지고 진술이 한번 크게 바뀌어요. 음. 이재명에게 불리하게.
음.
그렇죠.
아유, 그만하자 나도. 아유.
근데
네, 아, 이거 잘
딸도 딸도 있어.
이제 아, 안부수 씨는 만에
띄웠네.
어, 그래, 이렇게 바뀌었다고.
그렇죠.
어.
음.
그래서 원래는 대북송금이 쌍방울 때문에
예.
그렇죠.
사용된 거라고 얘기했어. 이재명이랑 아무 관련 없다고.
음.
그런데 그 회유 과정을 통해서 실제로 금품을 제공을 받고 이거 사실 이재명 때문이었어라고 바꿨다고.
그렇죠.
그게 안부수야. 사람 이름 안부수.
안부수의 딸에게도 뭐 오피스텔 등등 뭐
그렇습니다. 예.
예.
쌍방울 통해서. 네.
아이고, 이게 설명하기 어렵다. 매번 해야 되니. 네, 요거 이제 이렇게 된 거고, 오늘은 리호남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네.
이거 또 설명을 해야 되지?
리호남.
리호남. 김성태 회장이요. 이재명의 방북 대가로 삼백만 달러를 북한에 보냈다고 이야기를 해왔어.
음.
근데 세 차례 나누어서 보냈다고 해왔거든. 근데 그 가운데 칠십만 달러를 어, 필리핀 마닐라 행사장에서 리호남을 만나가지고 줬다고 이야기를 해왔어요.
네.
네. 그런데 봤더니 리호남이가 필리핀 행사장에 왔다는 기록이 없어. 음. 봤다는 사람도 없고.
음.
그렇죠.
그럼 만약에 리호남이 필리핀 행사장에 안 왔으면 이거는 뭐 다 게임 끝나는 거잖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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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리호남을 지금 인생을 걸고 쫓아다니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게 봉지욱이야. 그 리호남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야.
근데 사실은 리호남을 한번 만나야겠다고 생각한 게 애초에 제가 이제 필리핀 행사장에 리호남이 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방, 김성태가 북한에 팔백만 달러를 줬는데 오백만 달러가 건너간 것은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오월 사이에 완성이 돼요. 두
음.
음.
차례 나와서 돈을 줍니다. 근데 뒤에 돈이 더 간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 돈이 더 간 걸 설명할 방법이 없는 거야. 왜냐하면 스마트팜 비용이라고 해가지고 오백만 달러를 줬다고 했는데 갑자기 뒤에 돈을 또 준 거예요. 한 두세, 두세 차례 삼백만 달러를
음.
음.
세 차례 걸쳐서.
네.
그러니까 검찰로서는 돈이, 돈이 외화 밀반출이 됐는데 이거를 북, 북으로 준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 어떤 명목을 만들어야 되는데 검찰 입장에서는 아 이거 방북 비용으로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세상에 누가 어느 누가 방북, 제가 맨날 말씀드리지만 방북 비용을 일 년 동안 할부로 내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냥 한 번에 주고 가, 가든지 말든지 해야 되는데
네.
전자제품이 아니잖아.
예.
제가 그 자료 하나 드렸는데요. 잠깐 보여드리면 그 방북 비용은 삼백만 달러라고 검찰이 얘기했습니다. 근데 처음에 이제 수사 기록을 제가 보니까 이천십구 년 오월에 아, 리, 김성태가 리호남을 만나서 방북 비용 삼백만 달러를 주기로 약속을 했다라고 이제 검찰이 이렇게 했고,
음.
음.
이천십구 년 칠월 필리핀에서 김성태가 리호남에게 칠십만 불 현금으로 줬다.
필리핀. 음.
그 다음에 십일월에는 김성태가 송명철이라고 조선 아태위, 이분은 이제 공식 직함이 있는 분이에요.
음.
음.
리호남이란 분은 일종의 그 공작원, 경제 일꾼인데 일종의 오래된 공작원입니다. 지금 천구백오십사 년생에
어.
음.
원래 본명은 리철이고, 엄청 그러니까 유명한 분입니다.
음.
그냥.
지금도 실존 인물이고.
예, 지금도 있고
어.
어.
그냥 미국 씨아이에이에서도 그냥 유명한 인물인데,
아.
예를 들면 리호남한테 약속을 했으면 계속 리호남한테도 갔어야 되는데 십일월 달에는 왜 송명철이 등장하느냐?
음. 음.
송명철이 돈을 받고 사인한 영수증이 있는 거예요.
아.
영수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이땐 그냥 송명철한테 간 걸로 돼요.
아, 저렇게 붙여버렸구나.
예. 그렇게 하다가 나머지 삼십만 불은 이천이십 년 일월에 리호남을 만나서 잔금을 완납을 했다.
아. 음.
근데 저때 당시에 그러면 그 이후에 왜 방북이 성사가 안 됐냐 그러니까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북한이 문을 닫았다. 이렇게 구성을 한 거예요.
아, 그럼 잠깐 다시 올려주세요.
예.
그러면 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이백만 달러 같은 경우는 영수증이 있다고 말씀하셨고, 칠백만 달러, 삼십만 달러는 영수증이 있어요?
음. 네. 네. 칠십만, 삼십만 영수증이 없어요.
아, 저건 아예 없어요?
네, 없어요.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때 당시 그러면서 야, 이거 필리핀 이상한데? 리호남이 왜 등장하지? 왜냐면 그 전에 오백만 달러를 줬다 그랬잖아요. 그 오백만 달러도 다 송명철이 받았습니다.
네.
영수증은 있어요.
아,
그게.
아, 그건
그래요?
예.
영수증이 있어.
그리고 국과수에서 한 사람이 사인한 게 맞는지 다 감정까지 했더라고요.
송명철이야. 아.
송명철의 영수증 돈을 받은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팔, 팔백만 중에 칠백만은 다 송명철이 받았는데 백만만 리호남이 받았고, 애초에 방북을 논의한 건 송명철이 아니고 리호남이었거든요. 근데 저걸 다 그냥 송명철이 가져갔다면 이게 얘기가 안 되니까 리호남을 갖다 끼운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제가 보니까 전에도 제가 작년에 뉴스타파에서 기사 많이 썼는데, 아, 이제 뭐 쓰다 쓰다 답답하니까 그냥 리호남을 만나야겠다는 생각을 제가 작년에 했죠, 이미.
이제 좀 알겠네. 와, 이거 사이즈가 큰 사람이에요.
예.
아이, 그래, 리호남 만났게.
작년에
와, 대단합니다, 이 사람은.
아니 그래갖고 작년 십일월에 리호남이 러시아에 있다는, 블라디보스토크에 있다는 제보를 받고 누구를 통해서 타진을 했는데 주위에서 엄청 말리는 거예요. 윤석열 정권이었잖아요.
아, 위험하다.
야, 국가보안법으로 너 바로 잡혀가.
어, 위험해.
주위에서 진짜 싸잡아 말리고 저희 와이프 난리가 난 거죠.
어, 이거는 진짜 위험, 위험해.
미쳤냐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좀 참았는데 이제 정권도 바뀌고 했는데 마침 제가 엊그저께 여기 나왔었잖아요. 나와서 리호남 얘기를 했잖아요.
얘 했잖아.
야, 이걸 보고 또 제보가 또 왔어요.
어, 어, 뭐야?
왔는데 기존에 이제 저에게 제보가 주신 분이 있다면 크로스 체크가 되는 또 다른 제보자가 왔는데 이 두 분 다 리호남과 지금 접촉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어.
지금 대통령은 북한과 어, 정부 측은 물론 민간도 어, 교류하는 게 없다.
오.
바늘구멍이라도 찾아서 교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민간 측에서는 이미 교류가 좀 시작됐어요. 어. 그러면서 중요한 것은 리호남이 나타났다는 건데 리호남의 육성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녹음 파일을 제가 들어보니까 제가 공개는 아직 못하겠는데 리호남의 육성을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리호남의 사진도 확보를 했고 크로스 체크를 해서 전 리호남을 못 봤으니까 리호남을 아는 분들하고 국정원 전직 관계자들 통해 그 리호남이 맞다라는 예, 확인을 했는데 지금 어딘지도 알아요.
우와. 어. 어. 아, 확인했어요. 어. 우와.
리호남이 지금 어딘지도 아는데 조심스러운 게 그렇다면 제가 접근을 했을 때 이 사람이 어떻게 나올지 저는 굉장히 이 사람은 지금 칠십 대 베테랑 공작원이고 취재를 하겠다고 몰카를 들어가 가봐야 다 이, 이분 손바닥 안에 있는 거잖아요.
아. 배송이지. 그렇지.
근데 여태까지 제가 이제 들은 얘기를 크로스 체크를 한 거니까 이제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 칠월에 필리핀에 갔었느냐?
어.
야, 내가 필리핀을 어떻게 가냐? 필리핀은 수교가 안 돼 있습니다, 북한하고.
북한이랑.
그리고 비자를 받아야 됩니다.
음.
근데 공작원이 씨아이에이 블랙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공작원이 필리핀을 왜 가냐?
음.
당시에 여섯 송명철을 비롯한 어, 여섯 명이 베이징에서 어, 북경에 대기하고 있다가 필리핀을 가요. 근데 당시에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 필리핀에서 이 여섯 명 있죠. 행사에 참가하기로 한 여섯 명에 대해서 비자 발급을 거부합니다.
음.
수교국이 아니라서. 야, 얘들 너무 시끄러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안부수가 이 행사의 주최자잖아요.
음.
머리를 씁니다.
어, 어떻게?
어떻게 머리를 쓰냐면 필리핀 언론인 협회장을 통해 가지고 로비를 해요. 일억을 주고.
오.
그래갖고 일억을 주고 여섯 명의 비자를 발급받아요.
아.
근데 그 당시에 북경의 어느 호텔이, 호텔도 특정이 되는데 이 사람들이 여섯 명이 다 비행기 타고 필리핀 가잖아요.
네.
가기 전까지 리호남 같이 있었어요. 그건, 사, 그건 사실.
아, 가기 전까지는 있었어. 어, 그건 사실이야.
리호남이 이건 인정하는 거예요. 가기 전에 내가 안부수랑 같이 있었고 만났지. 근데 나는 거기서 북한으로 들어갔다.
어.
얘들은 필리핀으로 가고 난 북으로 돌아갔다.
어.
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한국의 검찰 때문에 나 처형당할 뻔했다.
아.
칠십만 불을 지금 자기가 받아서 착복한 게 된 거예요. 칠십만 받았지 삼십만 받았지 백만 달러면 저때 환율 한 천이백 원 정도 됐을 테니까 십이억입니다.
어. 어.
십이억.
와, 이건 아오지지.
십이억을 받아가지고 상납을 위에다가 상납을 안 하고
어. 어.
슈킹을 했다 내가.
만약에 슈킹했다.
어.
어.
그럼 내가 여기 나올 수 있냐?
이거 아오지야.
라는 얘기를 이분이 작년부터 이제 건강이 안 좋아서 있다가 작년부터 러시아와 중국을 오가면서 활동을 재개했습니다.
어.
이 리호남이 나타난 건 뭐냐면 노무현 대통령 방, 그 남북 정상회담,
음.
음.
리호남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남북 정상회담, 리호남이 다 관여돼 있습니다.
네. 어, 그래.
예, 이분이 여러 가지로 외화벌이 일꾼으로 해가지고 슈킹을 많이 해요.
어.
아, 많이 해
예,
아, 하긴
또?
원래 그 기업들을 상대로 <laughs> 외화벌이 일꾼이 뭡니까?
해요. 아, 하긴 해.
슈킹하는 거잖아요.
어.
아유, 그런 얘기하면 어떻게 또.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보세요. 칠십 대인데도 숙청당하지 않고 여태까지 살아있다, 나와있다.
어. 어.
결국에 이제 공식적인 명, 공식적인 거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러시아에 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이유가 러시아의 그 가스, 동해 가스전인가요?
아.
그 가스전을 북한, 남한, 일본까지 연결하는 그 구상이 있었대요. 예전에 발표된 게 그 구상이 있었대.
음.
왜냐하면 우리로서도 우리도 에너지가 안 나오니까 그렇죠. 우리도 오케이를 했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그 구상을 자기가 어, 실행하라는 특명을 받고 나왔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 되게 어려운 굉장히 민감한 얘기도 많이 나왔어요.
음.
그건 지금 제가 확인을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민감한 얘기는 제가 만나서 직접 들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어.
중요한 것은 필리핀에 안 갔고 내가 필리핀에 안 갔기 때문에 지금 살아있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아, 그렇지.
필리핀에 받아서 저 돈 슈킹해서 그냥 끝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알리바이가 없어지니까.
내가 필리, 필리핀에 안 간 거는 뭐 여권에 나오잖아요.
아, 다행이네.
예, 안 갔기 때문에 지금 살아남은 거다. 그리고 안부수 욕을 그렇게 하더래요.
왜?
안부수, 안부수.
어.
안부수가 그 쌍방울 계열사 나노스 주가 부양한다고 확 뜰 거라고 해갖고 본인도 좀 샀대요.
응. 어. <laughs> 아니, 말이 돼?
아 진짜로.
아니, 진짜로?
에이!
이게 어, 어떻게 사요?
아니, 그걸 어떻게 사는데?
지금 농담 아니라 지금 제가 하는 이 방송 있죠. 리호남이 봅니다. 내일이나 모레 안에, 이틀 안에. 이분은 <laughs> 그냥 남한 사람 같다고 생각하면 돼. 우리보다 더 남한스러운 사람.
아니, 근데 그걸 어떻게 사?
아니 근데 주식을 어떻게 사요?
네.
계좌가
예를 들면 안부수를 통해서 이분만 산 게 아니고 안부수에게 처음 리호남을 소개해 준 사람이 중국 단둥의 사업가 박대용 씨라고 있어요.
음.
이분도 안부수에게 십억 넘게 줍니다. 나노스 주가 주식 사달라고.
어.
하도 얘기를 하니까 우리가 띄울 거라고.
어.
그때 실질적으로 이천십구 년 일월에 나노스의 주가가 두 배 가까이 올라요.
음.
어.
안부수 본인도 사요. 본인도.
어.
다들 그 기대를 가지고, 왜냐면 자기들은 이거 주가 조작 들어갈 거니까 호재라고 하고 샀고 본인도 샀다.
어. 그래서 좀 먹었대요? 아니면 잃었대요?
아, 아 그러니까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아, 잘 안 돼가지고 안부수라고
예, 잘 안 돼가지고 엄청
아,
신을 떤다.
엄청 욕을 하는데.
어.